자, 민주당 오니까 뭔가 좀 어떻게 다른가요? 느-, 달라진 점, 뭔가 느끼시는 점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선거 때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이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캠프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긴장감이 있고 그러면서 끝까지 이제 겸손하게 실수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모습이 어, 진보정당 맞아? 라고 느낄 정도로 어, 상당히 저는 좋았어요.
<laughs> 네.
그런 지점이.
네.
그러니까 막 어깨에 힘들어, 야, 나 어느 자리가 아니야, 막 이러고 있으면은 문제 많은데 내가 그걸 지적해야지라는 생각이 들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 그런 모습이었으면 들어오지도 않았겠지만 네, 그런 부분이 있고, 그 저를 만났던, 그러니까 저에게 이제 영입 제안을 하시고 이렇게 여러분을 저는 만났는데 너무나 겸손하신 거예요, 다들.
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부분이 너무 좋았고, 특히 지지자분들과 당원들이 좀 달라요, 국힘하고.
다르죠.
예, 많이 달라서 어, 저는 지금 이제 뭐 민주에 민주가 없다 예전엔 얘기했잖아요. 국민의힘엔 국민이 없고 이런 개혁신당에 개혁이 없고 이랬는데 왜 저렇게 이재명 후보가 자신 있게 우리 당은 그 당원 민주주의를 강조하시면서 되게 선진화돼 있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얘기 하죠. 네네.
그게 그냥 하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지금 경험을 해보니까 진짜 같아요.
네.
예.
저도 진짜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민주주의, 겸손함, 열정이 있는 모습을 보셨다는 거죠.
예. 그게 충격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정치거든요, 그런 게.
그렇죠.
예. 즐겨, 그러니까 과거는 과거고, 그리고 그 과거를 통해서 반성하고 가면 되는 거지.
네.
지금 이준석처럼 반성을 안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반성하고 성장해 나가면 되는 건데, 이제 그러한 것을 인정해 주는 곳이라는 것에 어, 저는 되게 희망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정치가 너무 후진화된 것 때문에 저는 속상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제삼 지대까지 갔던 건 너무나 정치가 후진화됐고 구태스럽고 이걸 어떻게 바꿔야 돼? 이것 때문에 막 아, 답답함만 있었는데, 어?
네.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던 곳이 있었단 말인가.
네.
그거에 좀 솔직히 충격받고, 그리고 또, 아, 감사하다는 생각 진짜 많이 하고, 근데 그 역할을 어, 이재명 후보가 많이 했다라고 또 듣고 있어요.
네. 네.
예.
자, 이재명 후보, 이, 그 전에 그렇게 접촉할 기회가 많지 않으셨을 텐데, 이제 이번에 이제 이렇게 만났는데, 그런, 만, 이제 만나보고, 그러, 드셨던 느낌, 이재명이란 정치인은 어떤 정치인이고 좋은 후보인가, 드신 느낌은 어떠세요?
어, 그죠, 그죠. 예전에는 뭐 욕하기 바빴지. 예? <laughs> 저는 그냥 그 마지막 토론 보면서 솔직히 이재명 후보한테 고맙고 또 미안하고 그리고 뭉클하고 그랬어요.
네.
왜냐하면은 기존 대선 때 그리고 개학 나갔을 때 저는 그 당의 반대편에 수석 대변인이었기 때문에 지금 엄청 공격했죠.
그렇죠.
말씀하셨던 것처럼 국힘은 그냥 이재명만 안 되면 된다 뭐 이런 거였잖아요.
지금도 그런 기조죠.
예, 그런, 그러니까 그걸 아직까지 하고 있으니까 답답하다는 거예요. <laughs> 답답한데 그때는 이제 초선이고 그러면서 이제 당에 이런 게 있으니까 그냥 그것만 보잖아요. 그 기사, 그 관련된 기사만 보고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을 판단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개혁신당에 와서 제가 직접 당해보면서 그 사람을 악마화시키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그 악마화시키고 어떻게 여론 조작을 하면 내가 어느 순간 내가 봐도 이 기사를 보면 나 악마인데?
네. 네.
이렇게 느껴져요.
<laughs> 네.
그 이 말, 그 이준석이나 누가 하는 얘기를 들으면 야, 저 대표 누군지 몰라도 진짜 나쁜 대표다 했더니 나야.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거든요. 제가 그리고 그 몇 가지 법적 조치를 취했는데 거기에서 어떻게 됐냐면은 기각이 다 됐어요. 왜 기각이 됐느냐?
네.
당의 문제는 당이 알아서 하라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같이 힘없는 사람들은 어디에 기대야 되나? 그러니까 법적으로 사실은 누구나 다 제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정당의 문제는 정당이 알아서 하라는 식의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삼권 분립 때문에 사실은 이제 그동안에 그런 관행들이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그런가 봐요. 예, 그래서 아유, 내가 왜 돈 들여가면서 그걸 왜 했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사법에 대해서 왜 개혁하자고 하는지, 검찰에 대해서 왜 개혁하려고 하는지, 이십일 대 때 저는 사실 민주당 이해를 못했어요.
<laughs> 네.
그냥 법대로 하면 되지. 저는 법치주, 법치주의자입니다.
네.
예, 그래서 법이 제대로 되게 해야 되고 그걸 하게 돼야 되는데 왜 저렇게 억울해하지라고 했는데 저도 약간 경험을 하면서 억울한 면이 있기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죠. 그러니까 제가 경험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 뒤에 이재명 후보를 바라보는 게 좀 달라졌어요.
네.
그래서 제가 꼼꼼히 다시 다 열어본 거예요. 그런 검증 과정을 가진 거예요. 여기저기 만나서 이재명 후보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민주당이 어떤 데인지를 좀 이렇게 심층 분석 조사를 많이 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지지할 수가 없고, 네, 어, 제가 두 번 할 수는 없어.
그렇죠.
<laughs> 양두구육 안 돼요. 차라리 멀리 떨어져 산속에 있는 게 낫지. 그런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질문에 대한 말이 이렇게 길어졌던 이유는 그 정도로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진실을 알게 되긴 너무 어려운 면이 있었던 불리한 조건이 계속 있었겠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근데 그래도 시간이 좀 있었고 그러면서 진실이 뭔지를 알 수 있는 시간들이 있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말하는 게 내가 이 에스엔에스, 뭐 유튜브 이런 게 없었다면 난 이미 죽었을 거다.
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죽었다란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걸어온 게 비슷하고 닮은 면이 많구나.
음.
저도 당신을 닮은 허은아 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분은 더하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해서 저는 국민들께서 투표로 이재명 후보를 선출해 주셨을 때 후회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네.
왜냐? 진짜 열심히 하고요. 정말로 절실하고요. 근데 그 절실함이 누구처럼 내가 대통령이 되는 권력에 절실한 게 아닌 걸 제가 확인했습니다. 진짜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뭔가를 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경제 살리고 싶어 하시고, 그리고 이 양당 기득권에 대한 그 문제점들을 해결해서 이 정치판을 완전히 개편하고 싶어 하세요. 저는 그 점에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
네.
그리고 그걸 어떻게 했냐? 행동했잖아요.
민주당에서 보수 진영의 사람들을 받은 것도 정말 대단한 거죠.
네.
네, 대단한 거고 거기에 또 저희가 한번 공동선언도 했잖아요.
그렇죠.
네, 다 같이 모여서 공동선언을 했고 그 공동선언한 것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또, 또 합니다. 그리고 그게 본인의 의지임을 또 보여줘요. 저는 이러한 그 행보들을 보면서 사람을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까 태도면, 마지막으로 태도면도 어, 상당히 예의 바르시고 뭔가를 말하면 답을 꼭 준다는 거. 그런 게 사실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예, 그러한 소통에 대해서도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토론 때도 꼭, 꼭 이 말씀 하시던데 본인을 왜 저렇게 도구로 쓰라고 그러지? 이런 게 처음에는 가식처럼 느껴졌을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진짜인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어, 도구로 쓸만한 그러한 대통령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하니까요.
음.